2026 현대 소나타는 자동차 기술과 디자인의 진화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상징 같은 모델로 이번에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다시 돌아온 시프트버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기다려온 소나타의 새로운 세대를 깊이 있게 분석하면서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소나타는 단순히 중형 세단 그 이상으로 현대자동차가 시장에서 어떻게 기술과 감성을 동시에 잡으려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모델 중 하나입니다. 새로운 2026 소나타는 외관에서부터 혁신적인 변화를 선보입니다. 미래적인 곡선과 직선의 조화가 한층 정교하게 다듬어졌으며 이전 세대에서 시도했던 parametric dynamics 디자인 언어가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전면부에 얇고 길게 뻗은 LED 라이트바는 날렵하면서도 공격적인 인상을 주며 차체 전체에 걸친 라인은 공기역학적 설계를 고려해 성능과 연비 모두를 잡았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로운 H자 형태의 시그니처 라이트가 적용되어 낮과 밤 모두 소나타만의 존재감을 뚜렷하게 드러냅니다. 이 차는 그저 평범한 패밀리 세단이 아니라 거리 위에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시선을 끌게 설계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경험이 펼쳐집니다. 현대는 이번에 소나타의 인테리어를 미래형 스마트 콕핏이라 부를 만큼 첨단화했습니다. 듀얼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 전체를 아우르며 운전자의 시야에 맞게 곡선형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자연스럽게 이어져 하나의 거대한 스크린처럼 보이며 그래픽 품질과 반응 속도는 컴퓨터 수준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었지만 터치 인터페이스와 제스처 컨트롤 기술이 적용되어 사용자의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졌습니다. 2026 소나타는 단순히 편의 기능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인공지능 기반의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운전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하고 교통 상황에 따라 가장 효율적인 경로와 주행 모드를 자동으로 제한합니다. 또한 실내 카메라와 센서를 활용해 운전자의 피로도와 집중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며 필요할 경우 휴식을 권유하거나 차량 스스로 안전 모드에 진입합니다. 이는 단순한 자율주행의 보조 단계를 넘어 인간과 차량이 서로 상호작용하며 함께 주행하는 새로운 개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2026년 형 소나타에서 중요한 혁신이 이루어졌습니다. 가솔린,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 버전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와 주행 질감을 크게 개선했으며 EV 모델은 최신 배터리 기술이 적용되어 1회 충전 시 650km 이상 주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배터리 충전 속도 또한 크게 향상되어 초급속 충전기로 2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런 변화는 소나타가 단순히 내연기관 중심의 모델이 아니라 전동화 시대의 핵심 모델로도 자리매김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주행 성능에 있어서도 소나타는 놀라운 발전을 이뤘습니다. 새롭게 개발된 섀시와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안정성을 강화했습니다. 전자식 가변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에 맞춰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더욱 단단하고 정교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조향 시스템 또한 정밀도가 향상되어 운전자가 원하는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전달합니다. 이는 단순한 가족용 세단의 이미지를 넘어 드라이빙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도 충분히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세팅입니다. 2026 소나타는 안전 기술에서도 한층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최신 버전의 현대 스마트센스가 기본 적용되며 교차로 충돌 방지, 차선 변경 충돌 방지, 고속도로 주행 보조 3.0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AI 기반 예측형 충돌 회피 시스템은 레이더와 카메라뿐만 아니라 클라우드 데이터와 차량 간 통신을 활용해 잠재적인 위험을 사전에 파악합니다. 예를 들어 앞도로에서 갑작스럽게 사고가 발생하면 소나타는 즉시 이를 감지하고 운전자에게 알리거나 필요시 자동 제동 및 회피 기동을 수행합니다. 이 차는 단순히 기술적 진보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 방식과 밀접하게 연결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차 안에서 회의, 영화 감상, 게임 플레이까지 가능한 초고속 6G 연결이 지원되며 차량 자체가 하나의 이동식 스마트 기기로 변모했습니다. 또한 OTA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운 기능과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어 차를 구입한 순간부터 몇 년 후까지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소나타의 가치는 단순히 스펙과 기술을 넘어섭니다. 이 차는 현대자동차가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리더십을 확립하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전동화와 디지털 혁신, 그리고 인간 중심의 설계 철학이 결합된 2026 소나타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앞으로의 이동을 재정의하는 상징적 존재입니다. 시프트버스는 이 차가 단순히 중형 세단의 경계를 넘어서 자동차 산업 전체의 변화를 이끌어갈 모델이라고 확신합니다. 이것이 바로 2026 현대 소나타의 비밀에 가까운 분석이며 여러분은 이제 자동차의 새로운 미래를 직접 마주하고 있습니다. 원고가 약 800단어 분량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영상 스크립트 톤을 더 강렬하게 바꿔드릴 수도 있고 기술 설명을 줄이고 감성적인 스토리텔링을 강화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실까요?